이 친구는 진짜 UFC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예전에는 7층에 체육관이 있었는데 그걸로 벌어서 여기 체육관 차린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수원 멀티짐 체육관 운영하고 있는 32살 박수호라고 합니다.
지금 출근 이제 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보통 몇 시에 출근하시나요?
아침 10시 반에 수업이 첫 타임이 있어서 한 10시쯤에 출근합니다.
네네.
마지막 타임이 일단은 9시 반에 시작이고 끝나는 시간이 10시 반이에요.
네네.
청소하고 그러면 11시 끝나요.
이 일을 어쩌다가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신 건가요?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친구 따라서 이제 운동 시작했다가 친구들 이제 다 떠나고 관장님의 권유로 이제 고등학교 한 2학년, 3학년 때 코치 생활 이제 시작해서 그때 이제 막 시합도 막 많이 나가고 그러다가 이제 스승님이 이제 떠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 체육관 인수해서 지금까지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처음부터 MMA로 시작한 건가요? 아니면
완전 처음에는 특공무술 시작을 했었는데 저희 스승님이 이제 특공무술은 좀 실전성에 많이 떨어진다. 근데 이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제 MMA랑 주짓수를 같이 하셨어요.
아,
그래서 저도 이제 동시에 따라서 같이 시작하게 됐었죠. 그게 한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지 관장님이 될 수 있나요?
꼭 선수 쪽으로 잘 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주짓수를 한다고 하면은 주짓수 벨트가 있어야 되고,
음. 주짓수 벨트는 보통 무슨 색부터 관장님을 할 수 있나요?
제 생각에는 퍼플부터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브라운 벨트,
몇 년을 해야 브라운 벨트가 될 수 있나요?
블랙 벨트가 10년이고요. 제가 지금 한 8년 정도 했습니다.
체육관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건가요?
체육관은 2017년에 시작을 했고요. 지금 이제 8년 정도 됐고 승승장구 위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체육관은 잘 되고 있나요?
체육관 요즘에 전체적으로 다 그렇긴 한데 경기가 좀 많이 안 좋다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저의 이제 체육관의 장점이 뭐냐면 키즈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구처럼 많이 대해줘요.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좋아하죠.
아이들이 관장님 안 무서워하나요?
전혀요. 무서워하는 척 연기를 많이 해요. 저한테도 아이들이 장난도 많이 치고. 키즈반이 지금 한 4, 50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성인부도 총원이 한 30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 80명 정도. 차량 운행 이제 키즈반은 진행을 하고 제가 직접 차량 운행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성인부에서 잘 하고 있는 제자가 있나요?
선수부가 따로 있는데 3명 정도 기대하고 있는 친구가 있고 나이도 다 어려요. 20대 완전 초반 그런 친구들인데 링 챔피언십이나 블랙컴뱃이나 일본에서도 이제 시합을 나갔었어요.
오,
우승도 하고 완전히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아,
제일 이제 성적이 좋은 친구는 김선겸.
김영선이라는 친구는 블랙컴뱃 나가고 필리핀에서도 프로 시합을 나갔었어요. 거기서도 이제 성적이 굉장히 좋았었고 단체전 시합도 했었죠. 3대3 3대3으로 막 이런 시합도 하더라고요, 필리핀에서. 이런 것도 하고 체급에 비해서 힘도 굉장히 세고, 그래서 미래가 굉장히 밝은 선수고, 그리고 선겸이라는 친구는 운동을 하려고 천안에서 수원으로 내려왔어요. 올라왔어요. 거기서 이제 혼자 살면서 알바하면서 체육관에서 잠시 코치도 했었거든요. 그거 하면서 선수까지 하고 되게 열정이 많은 친구고, 그 친구는 진짜 UFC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그라운드 실력도 굉장히 월등히 뛰어나고 타격 같은 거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해서.
나중에 UFC 가시게 되면 채널 한번 출연 가능하실까요?
아, 너무 좋죠.
<laughs>
네, 들어오시죠.
직원은 몇 명이 있나요?
지금은 저 혼자 하고 있어요.
네.
코치님이 이제 복학을 해서 요번 달부터 이제 못 나오신다고.
체육관 회비나 가격은 어떻게 되시나요?
1개월이 다 나오면 이제 17만 원, 3개월로 6개월로 하면 이제 수련비 빠지고요. 그리고 3개월 하시면 도복이랑 핸들에 마우스피스 증정해드리고, 6개월로 하시면 글러브나 shin guard, 정강이 보호대 이렇게 추가로 선택해서 가능하십니다.
어,
월수금에는 주짓수 수업이고 화요일하고 목요일에는 격투기 수업이에요.
네. 자격증 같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
아, 네네. 자격증 이쪽에 다 있고요.
예.
격투기 단증이나 그리고 이쪽에 심판 자격증이나 주짓수 시합 나가서 받은 메달이랑.
예. 익숙한 사자 모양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좀.
아, 이거는 제가 나간 건 아니고 외국인 친구가 더 이제 우승해갖고, 이 친구 이제 아사드백 선수라고 링 챔피언십 프로 데뷔합니다.
한데? 예. 오픈 초창기에는 한 달 수입이 얼마나 되셨나요?
네. 그때가 이제 30명, 20명, 30명일 때는 수입이 300 언저리 나왔던 것 같아요. 나가는 것도 그 정도 나가거든요. 뭐 월세가 그때가 150만 원 정도 선이었고, 관리비도 한 60, 뭐 이 정도, 뭐 생활비 뭐 이런 거 아껴도 핸드폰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300 언저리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그때 이제 막 적자 나고 그랬었습니다. 네.
지금은 어떻나요?
지금 현재 80명 정도 있는데 한 달에 매출 1,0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 고정지출은 여기가 270만 원 정도 나오고 관리비도 90 정도 나와서 고정지출이 한 450 그 정도 나와서 그래도 훨씬 괜찮습니다.
경제적으로 가장 힘든 시기에 관장님을 버틸 수 있게 해줬던 게 어떤 게 있나요?
코로나 시절인데 뭐 알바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어요. 아니면 체육관을 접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던 시절에 친구가 이제 비트코인 뭐 하나 사볼래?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laughs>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으니까 모아놨던 게 한 9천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거를 다 집어넣어서 이게 3억까지 올랐어요. 근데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팔았어요. 근데 다음날에 봤는데 이게 막 마이너스 5천, 막 8천 막 이러는 거예요.
없어졌다.
그래서 아, 진짜 큰일 났다. 친구한테 전화해서 어떡하냐. 기다리다 보니까 막 오르락내리락 막 엄청 움직이는 거예요. 본전이 딱 왔을 때 바로 팔아버렸죠. 네, 다행이었고, 아, 이렇게 몰빵을 하면 안 되는구나를 이제 느끼고 친구 따라서 이제 막 여러 군데를 이제 사서 거기서 이제 한 3, 4천 정도 이제 수익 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7층에 체육관이 있었는데 그걸로 벌어서 여기 체육관 차린 거예요.
코로나 시기에 오히려 더 잘 벌게 되시.
그런 것 같아요. 코로나 아니었으면 계속 조그마한 체육관에 있지 않았을까.
미인 같은 정생이네요.
생명의 은인이죠.
<laughs> 프로 선수가 되는 거는 얼마나 어렵나요?
네. 엄청 어렵죠. 진짜 힘들어도 참고 해야 되고, 배고픈 운동은 맞아요. 자기 사비로 이렇게 시합도 꾸준히 나가야 되고, 뭐 장비 같은 것도 필요하고, 식단도 필요하고, 뭐 다치면 또 회복도 해야 되고, 병원도 가야 되고, 이런 거를 다 버텨내고 꾸준히 한 사람이 이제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다고 봐요.
프로 선수는 재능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그 외적인 게 더 중요한가요?
재능이나 이제 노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로 이제 예를 들면은 처음에 제자들이 이제 들어왔을 때는 비등비등했어요.
네네.
뭐 제가 이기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제 저는 막 그렇게까지 훈련하진 않거든요. 가끔가다 이제 오늘 느낌 좋다 할 때만 그냥 운동 쫙 하고 그런 식인데, 지금 선수 준비하는 친구들은 뭐 회복 러닝이라든가 아니면 인터벌 아침에 뛰고 헬스하고, 그다음에 1시쯤에 이제 점심 먹고 체육관 와서 이제 격투기 훈련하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저녁에 또 나와서 격투기 훈련하고, 총 한 4시간 뭐 5시간 이렇게 하루마다 이제 쓰는 것 같아요, 운동으로. 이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저랑 이제 실력 차가 너무 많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능보다는 노력, 끈기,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관장님 대표하는 기술이 있으신가요?
Leg key lock, key lock 요렇게 많이 쓰고, 실제로도 이제 저희 선수들도 처음 MMA 시합 나가서 그걸로 다 이겼어요.
키라 그래요?
네, leg key lock으로 이제 다.
제자들 이야기를 들을 때 뼈 아팠던 적이 있으신가요?
다쳤을 때가 제일 슬프죠. 심지어 아마추어 시합을 뛰었는데 거기서 이제 뭐 안와골절이 난다든가 코뼈 골절이 온다든가 이러면 진짜 속상하죠. 큰 시합도 아니고 파이트 머니를 받는 것도 아닌데 크게 다쳐버리면은 수술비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얼마 전에 의사 파업하고 막 이래갖고 수술 잡는 것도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일반 성형외과 같은 데 가서 이제 수술하면 비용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그런 게 좀 많이 속상했었죠. 체육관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오후에 다시 나와서 출근을 다시 해야 돼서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고기도 있어요.
아, 물고기 <laughs> 체육관에서 사는 물고기인가요?
네.
<laughs> 프로의 목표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선수들을 좀 많이 키워서 선수가 좀 활성화가 좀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부터 이제 조금씩 성인부 케어를 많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뭐 회식도 하고, 옛날에 그런 거 안 했었는데 그거 다 하니까 회원들이 막 좋아하더라고요. 서로 근데 너무 안 친해가지고 체육관에 성인부 이제 시작되기 전에 미리 와서 몸 풀고 있잖아요.
근데 그때 보면은 다 구석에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회식을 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또 다들 친해지고 형 동생 사이가 생기고 그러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올해 여름에 빠지 같은 데나 뭐 이런 데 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 관장님이 만약 MMA를 하지 않았다면 어떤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군인 했을 것 같아요. 제가 해병대 수색대를 나왔는데 요거 안 했으면은 다른 데 UDT나 뭐 이런 데 가서 지금도 군생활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관장님께서 후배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운동하면서 크고 작은 부상들이 많아요. 안전하게 좀 최대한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끈기, 노력 이런 거 잃지 말고 자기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